요한복음 6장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우리 월요일날 새벽에 이제 첫 번째 추수감사절 특별 새벽기도회 갖게 됩니다. 오늘 첫째 날에는 감사에 대한 말씀을 이제 앞으로 5일 동안 감사의 말씀을 나눌 텐데, 첫째 날에는 오늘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의 사람들을 다 배불리 먹게 하시고 또 12광주리를 남기게 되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참 내가 감사할 것이 있어야지 감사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참 감사할 게 없다. 우리의 삶이 척박해지고 곤고해지고 피폐해지는 것은 사실은 감사라고 하는 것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할 게 없으니까 감사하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마음의 자세부터, 마음의 태도부터, 마음의 토양부터 감사할 수 없기 때문에 감사가 우리의 입에서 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오면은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고 우리의 찬송가에는 항상 그 내용이 감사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또 예배 가운데도 항상 거기에는 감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감사가 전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에 감사하는 것이 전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감사를 하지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에 그 예배 안에 감사가 포함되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감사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감사를 하지만은 사실 정말 우리의 심령 안에서 그것이 정말 진실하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인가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의 말씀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시는 그런 본문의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치유하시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요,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날 집으로 돌아갈 생각하지 않고 저녁이 되기까지 거기에 앉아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예수님도 아시죠? 이 사람들이 지금 시장하겠고 배고프겠고 여기서 마치고 너희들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가는 길에 배가 고프겠습니까? 멀리서부터 온 사람들은 기진하고 쓰러질 수도 있는데 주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는 그 많은 사람들 5,000명이 넘는, 그래서 성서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여자들과 남자들의 수까지 셌을 때에는 2만 명 정도 되는 수가 거기에 모였을 텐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식량을 구할 수도 없고 그런 식량을 비치하고 있는 식당이나 상점이 없고 그 빈들에서 어떻게 그 사람들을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안드레가 한 어린아이가 가지고 나온 떡 5개 물고기 2마리, 이 도시락, 이것을 안드레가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아마 이 어린아이는요, 이 꼬마는 이게 자기의 도시락이었을 것 같아요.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어쩌면 가족들이 왔을 것 같은데 가족들이 먹을 그러한, 그때 먹을 수 있는, 그날 저녁에 먹을 수 있는 식량, 그런 도시락, 그거를 이제 한 아이가 예수님께 가지고 온 거죠. 예수님 시장하실 터인데 이거라도 좀 드세요 하고 가지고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가지시고 그것을 받아서 손에 드시고 하늘을 우러러서 감사했다. 오늘 성경의 본문에 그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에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예수님이 떡을 가져서 그리고 그것을 손에 드시고 축사하신 후에, 마태복음에서 또 다른 복음서에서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감사기도, 축사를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축사를 했다는 얘기는 축복하고 감사했다는 거죠. 축복하고 감사했다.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 보잘것없는 작은 것을 손에 가지시고 정말 보잘것없는 것이었지만 축복하고 감사할 때 기적이 나타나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사람들에게 나누어졌는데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게 되는 엄청난 기적이 나타났던 거죠. 이게 어떤 일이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바구니가 있잖아요. 광주리가 있는데 예수님이 그 떡 5개 물고기 2마리 광주리에 넣어서 이제 한 사람씩 나눠주는 거죠. 제자들에게도 나눠주고, 주고 떡을 이렇게 주고 몇 개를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보면은 거기 또 있고, 또 나눠주면 또 있고, 물고기도 주면은 주고 나면은 여기 없어야 되는데, 물고기 2마리 줬으면은 여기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면은 또 있는 거죠. 또 있고 또 나눠주고 보면은 거기 또 있고, 이런 기적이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믿음 안에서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이런 엄청난 기적. 그래서 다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겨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축복했더니 작은 것인데, 보잘것없이 작은 것이지만 예수님께 들려지고, 그리고 그것을 감사하고 축복할 때 기적이 나타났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작은 것을 가지고서 감사하십니까? 정말? 우리의 삶에 나의 작은 것을 가지고서 감사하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오늘 아침에 내가 일어날 수 있는 것, 눈을 뜬 것, 내가 잘 수 있고 거할 수 있는 거처가 있다라고 하는 것, 늘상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만은 그러나 소소한 나의 일상 가운데, 이 소소한 나의 일상 가운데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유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총, 이것을 바라보고 감사할 수 있는가? 여러분에게 오늘도 공기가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오늘 태양이 뜬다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나에게 있는 대부분 소중한 것들은요, 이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하나님이 오늘도 일하시고 그것이 존재하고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하는 사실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을 가지고 감사할 수 있는가? 작은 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것이 역사를 바꾸고 작은 것이 미래를 바꾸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기를 원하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75세 때에 그가 약속을 받아서 내가 큰 민족의 아비가 되게 하겠다. 너희의 백성이, 너희의 후손이, 자손이 많아지게 하겠다. 중다하게 하겠다. 그리고 내가 밟고 있는 이 땅을 너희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너에게 줄 것이다. 약속을 하셨어요. 아브라함 평생에 사는 날 동안에 약속의 자녀 이삭 하나를 받았습니다. 이삭 한 사람.
자기가 가나안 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 전체를 너에게 주겠다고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생전에 살아있는 동안에 아브라함이 자기의 소유로 한 것은 막벨라 굴 작은 정말 땅 100평 정도 될까요? 1000평 정도 될까요? 얼마 되지 않는 막벨라 굴 그곳만 헷사람에게서 에브론에게서 그것을 샀잖아요. 생각해 보면은 정말 아브라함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진짜 작은 것, 땅 한 평, 이삭 한 사람, 요것밖에는 받은 게 없는 거예요. 작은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 작은 것이 모든 것을 바꾸게 되고요. 모든 것을 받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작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지금 나에게 존재하고 있는 작은 것. 자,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이 11절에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예수님이 가져서 예수님의 소유로 예수님이 가지시고 그것을 드시고, 여러분의 소유, 지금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그 작은 것들, 여러분에게 있는 그 작은 것들, 그것을 가지고 축복하고 감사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작은 것을 감사하고 축복하는 일에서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감사에 대해서 깊이 한번 묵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들을 보십시오. 그리고 작은 것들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작은 것들을 하나님께 감사해 보십시오. 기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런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